헤카테가 이제 나올 예정이고요. 이제 이 스킬이 부활이랑 불사 불가고 방간 불, 방간이 백 퍼센트가 되고 이제 치명타 강타가 안 되는데 이거는 덕케이랑 똑같고, 그 다음에 삼 스킬 보면 피해 분배 무시가 있고 불사가 불, 불사 불가가 있죠. 불사 자체가 안 터진다는 것 같은데 이러면 천칭의 주인 카운터가 카운터로 일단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첫 전투 시작 시 쿨 타임 최대 증가가 되는데 곧 나올 신규 세트 중에 이런 쿨 타임 최대 증가를 바로 없애는 세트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랑 연계가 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나와봐야 알 것 같고, 그 다음에 단일 공격이고 아마 센 것 같아요. 이건 보니까 대충 사실 이것도 나와봐야 알긴 해요. 센지 말진. 공증이니까 공증이고 그 다음에 솔번 이제 공증대 나옵니다. 열 개로. 자, 그 다음에 일 스킬이 이제 행계 이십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행계 이십이 된다 뭐 그거고, 그 다음에 추가 스킬이 전책이에요. 그리고 추가 스킬이 전책이고 은신도 되고 스킬 쿨 타임 자기 이 턴 감소니까, 그니까 일 스킬 두 번 쓰면 삼 스킬 한 번이 가능할 거예요. 그러니까 턴을 세 번째 잡았을 때 삼 스킬이 가능하다. 그리고 아티를 딱 봤을 때 피해 증가가 있고, 그러니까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을 때 피해 증가가 있고 그게 최대 이십 퍼센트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추가 효과로 공비례 추가 효과, 추가 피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일이 얼마나 나오면 나온지 보는 게 좀 중요하긴 한데 아마 좀 센 것 같아요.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약간 방간 비례가 기본적으로 있는 캐릭터라 꽤 셀 것 같아요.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, 대신에 뭐 딜러니까 아무래도. 그리고 천칭의 주인의 카운터로 나왔으니까 아마 좀 괜찮을 거예요. 안 괜찮으면 뭐 천칭의 주인 계속 나오는 거고. 십이월 십팔일 한정으로 풀 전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속도가 기본적으로 좀 느리거든요. 백이라서 느려요. 느리고 생명력이 높은 스탯인 것도 확인하시면 좋다. 아마 신규 세트랑 잘 어울리게 세팅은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스킬 세트로만 봤을 땐 속도 세트도 나쁘지 않다. 왜냐하면 삼 스킬이 주요인 것 같기 때문에 꽤 센 것 같아서. 아, 속도를, 속도 세트에다가 뭐 면역에다가 뭐 그런 거 끼면 될 것 같아요. 뭐 물론 문제가 있다면 일 스킬 두 번 한 다음에 뭐 은신 나온다고 하는데 은신이 삼 스킬 한 다음에 은신이 안 되거든요. 그런 것 좀 생각하시면 좋다. 이것 때문에 은신이 한 턴 빈다. 은신 캐릭터한테 은근 중요한 거라서 아마 좀 그런 걸 좀 챙겨야 된다. 몸을 좀 단단하게 챙겨야 된다. 일단 그 정도고, 딜은 나와봐야 아니까 그런 걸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